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스파크 수동 미션, 모닝도 수동 미션이 있죠. 참 귀한 차량들입니다. <laughs> 예, 수동 미션이 이렇게 주행을 하는데 이 차량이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니까 기아 변속 잘 안되고 스타트가 잘 안되고 또 가다가 슬슬슬 하고 주행이 잘 안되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한 5년 전에 이렇게 15만 킬로대, 15만 킬로대, 그때 이제 그 변속기에 디스크 산발이를 교환했다고 하시는데 지금 21만 킬로 정도 됩니다. 그런데 뭐 그 주행으로 봐서는 아직 디스크 산발이 교환할 시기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여성이 타는 차량인데요. 그런데 몰라도 아마 그 디스크 산발이 이 클러치를 사용하는데 반클러치를 쓰고 그러면 이제 그 빨리 마모가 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오르막에 올라갈 때 이제 출력이 잘 안 나고 슬립 현상이 나타나죠. 이렇게 왜 이렇게 차가 안 나가지? 그런 이제 현상을 느낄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로 보니까 뭐 그런 현상은 견인을 해 왔는데 지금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몇 가지를 보긴 했어요. 그런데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한번 차량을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스파크 수동 미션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클러치를 밟아야 디스크가 분리가 돼서 단변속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단을 변속할 때는 클러치를 밟게 되는 게 이제 수동 미션 차량인데 스틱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여기 전부 다 있는 부품들을 탈거를 해 뒀습니다. 전부 아래에 이렇게 부품들을 탈거해 놓고 한번 살펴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안에서 실내에서 이제 클러치를 밟으면 여기 그 마스터 실린더라고 여기 이제 클러치에 유압을 가하게 되죠. 이렇게 오일은 이 브레이크 오일을 같이 씁니다. 브레이크 오일에 저렇게 호스가 나가서 오일액을 공급해주면 저게 전단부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오일이 나와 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이 이제 하단부에 있는 미션인데, 미션에 여기 이렇게 보면 머플러 옆에 저기 오페라 실린더가 있습니다. 저 오페라 실린더가 이제 작동을 해가지고 클러치를 떼게 만듭니다. 그래서 디스크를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럴 때 기어를 넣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어가 잘 안 들어간다. 그럴 때는 이 오페라 실린더나 또는 마스터 실린더 이쪽에 이제 기능이 약해져서 또는 그 유압이 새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 김에 에어 작업을 다시 하고 오일 작업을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오일은 이렇게 깨끗하게 새로 다시 넣어뒀고요. 클러치 오일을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 젖어 있는 건 뭐냐 하면은 오일을 뺐기 때문에 나오면서 저 흐른 그런 자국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단변속을 할 때는 케이블이 합니다. 케이블이 어떤 케이블이냐 하면은 단변속을 하는 게 저기 안에 실내에서 저기 나오는 저 케이블이에요. 저 케이블이 실내에서 나와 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기어 변속단을 조작하게 되는데, 여기 이제 테두리에 고무 바킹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달았을 때도 또는 유격이 있을 때도 이렇게 단변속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보니까 아직 뭐 고무 같은 거는 크게 큰 유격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작동을 하는데, 여기에는 케이블이 두 가지가 작동을 해요. 저기 보면 케이블이 두 개가 나오죠. 두 가닥이 나옵니다. 저 안쪽에 한 가닥, 저기 한 가닥, 이 밖에 여기 한 가닥, 이렇게 두 가닥이 나와 가지고 이 박자를 맞춰주는 건데, 그 박자가 또 이렇게 유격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박자가 안 맞을 경우에, 그럴 때도 아마 기어가 안 들어간다 생각은 되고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흔들어 보면 이렇게 케이블이 두 개가 있는데 아래 위로 박자를 맞춰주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 두 개가 물려 있느냐 하면은 말뚝기어, 그러니까 변속 레바에 이렇게 케이블이 있는데, 케이블을 움직일 때 좌우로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상하로 움직이는 거, 거기에 따라 저 리듬을 맞춰 가지고 그 공간에 이제 변속이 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는 그런 이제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저게 좀 안 좋은가, 일단은 풀었으니까 뭐 큰 문제는 발견이 되지 않고 실제 변속을 해봐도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저렇게 양털류를 가지고 이제 고급 구리스를 좀 발라놨습니다. 저렇게 해서 도포를 해서 잘 작동하도록 일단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만약에 이제 디스크 산발이 쪽에 마모가 돼 가지고 슬립 현상이 나는 그런 거라면 미션을 내려야 됩니다. 미션 내려 가지고 안에 있는 디스크 산발이라든가 디스크 산발이를 내리면서 크랭크 retainer도 갈아주고 플라이휠을 뜯어야 되죠. 플라이휠, 디스크 산발이, 뭐 이렇게 포크, thrust 베어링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교환을 해주는 그런 작업이 수동 미션에 이렇게 디스크 산발이 교환이 되겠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공기 빼기, 여기 공기 빼기를 이제 해서 오페라 실린더의 공기 빼기 겸 기름이 잘 통하는지 그런 걸 체크하기 위해서 작업을 했고요. 요건 이제 ECU입니다. 자동차 전체의 이제 상태를 제어하는 자동차 컴퓨터 ECU, ECU를 이렇게 일단은 탈거를 해놨고요. 이걸 이제 하기, 예, 어서 오십시오. 예. 그래서 이제 배터리하고, 일단 뭐 이렇게 스캐너로 가지고 점검을 해 봤습니다만, 이 수동은 또 스캐너 지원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뭐 엔진이라든가 이런 전체적인 고장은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엔진 파워 출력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해서 한번 더 타보시고, 또 슬립이 오거나 이상현상이 오면 그때 한번 미션을 내려서 고장할 부위를 보고 정비를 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시고, 이제 가을이 와서 너무 무척 기분 좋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주말 동안 계속 이제 비가 온다는데 어쨌든 후덥지근합니다. 아직 가을인데 이 여름이 빨리 물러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 감사합니다.